자, 안녕하십니까. 뚜따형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잠깐 소개시켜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어제 우연찮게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게 됐는데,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항상 요 스크린, 촬영 시에 스크린이 최대 십 분까지밖에 안 되는 걸로 설정이 됐었거든요. 저는 한편으로는 그게 약간 좀 아쉬웠습니다. 왜냐면 저는 항상 이제 모습을 보고 좀 촬영을 해야 되는 스타일이라서, 그래서 이제 조금 불편한 감이 조금 있었는데 어제 업데이트를 하고 나니까 늘었더라고요. 늘은 게 아니고 스크린 꺼, 꺼지는 기능이 사용 안함도 추가가 됐더라고요. 아, 보자. 아, 지금 거꾸로 돼 있어가지고 잠시만요. 보시면 뭐 다 아실 건데 촬영 시 스크린 끄기가 있습니다. 원래는 삼 초, 십오 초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하고 최대 십 분이었어요. 근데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고 사용 안함이 생겼습니다. 물론 발열 문제 때문인 건 알고 있는데, 이제 날도 이제 좀 추워지고 밖에서 촬영 오래 하시는 분들 발열 때문에 이런 기능이 있는 건 알고, 알고 있는데, 이제 날이 추워지잖아요. 이제 그러니까 발열 문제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은데, 이제 이 사용 안함이 생김으로써 저처럼 계속 모습을 보고 촬영을 해야 되거나 이런 사람한테는 희소식이 아닐 수, 수가 없네요. 그 저는 제가 이거, 이거를 그동안 제가 못 봤었나 이런, 이런 의문도 있어가지고 조금 전에 이제 디제이아이 측에 직접 문의를 했더니 어제자 제가 펌웨어 하-, 해서 사-, 생긴 기능이 맞다고 답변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저처럼 이제 스크린 끄기 기능을 안 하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좀 희소식일 것 같아요. 이 소식을 좀 알려드리려고 급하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네, 뭐 이런 식으로 뭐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, 저, 저는 되게 기분이 좋은데 다르신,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잘 모르겠네. 아무튼 이렇게 펌웨어, 이런 펌웨어 업데이트가 됐다는 점 알려드리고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